유명 인사들의 자택부터 주상복합주택까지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개성 있는 건물들 속에 오늘의 자화상 주인공의 손길이 묻어 있습니다. 오늘의 자화상의 주인공은 창조적인 디자인과 기술의 혁신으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건축가 곽희수입니다. 그의 하루는 팽팽한 긴장의 연속인데요. 전쟁 같은 건축 작업에도 다양한 문화가 스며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습득하기 위한 그의 노력은 일상이 됐습니다.
악기를 다룰 줄 알면 악기를 가지고 음악을 만들 거고, 아니면 자기가 그 어떤 스토리, 글을 쓸 줄 알면 글의 스토리를 전개하면서 그 음악을 만들지 않겠어요? 저도 이제 스케치를 통해서 연주할 수 있는 악기를 가지고 제 표현을 마음대로 하는 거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 많은 사람들하고 시각적 소통이 가능하잖아요. 이 그림을 통해서 많은 스태프들이 다른 영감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는 크레파스로 집안 벽 가득 그림을 채워놓던 아이였는데요. 그렇게 그는 미술이라는 꿈을 그리면서 자라왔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뭐 예술에 대한 이해가 부모님들이 턱없이 모자랐고, 화가로 산다라는 거는, 그림을 그리고 산다라는 거는 뭐 생활이 거의 안 된다라고 봤기 때문에 많이 말렸죠. 그래서 제가 그때 그린 그림을 마당에 다 갖다 놓고 십이 년간을 그린 그림을 화형식을 했죠. 그래서 마당에서 시위를 한 거예요. 불태우고 했는데 뭐 눈도 깜짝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는 미술의 꿈을 접고 건축학과에 진학하게 됐는데요. 매일 방황하던 나날을 보내던 중 건축도 하나의 예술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건축에 매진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술은 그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자 바탕이 되는 큰 힘이 되어줍니다.
한 사람이 아마 가지고 있는 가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가면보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소한 면 부분까지. 가면이라는 걸 저는 방독면이라는 말로 바꿔서, 근데 어느 누구도 그 방독면을 벗으려고 하지 않죠. 답답하고 거추장스러운데. 그래서 어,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좀 옮겨본 거죠.
끊임없이 떠오르는 생각들이 그의 그림을 통해서 표출되듯이 건축 작품에서도 그의 개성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그 저는 이제 이, 이 부분이 왜 그러니까 그림자를
그는 자신이 직접 만든 건물을 자주 찾아가 보곤 합니다. 건축은 다양한 문화의 총체이자 생활을 해나가는 주거 공간이기에 직접 공간의 숨결을 느껴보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이 공간을 이제 사용자로서 이제 즐기는 이제 뭐, 위, 뭐 입장이 된 거잖아요. 충분히 즐기고 그리고 또 머릿속에 담아두고 마음속에 담아두고 또 뭐, 뭐 간직해야 되니까
그는 느림의 미학인 독서를 통해 또 다른 영감을 얻는데요. 책을 읽을 때 그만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바로 연필을 사용하는 겁니다.
종이하고 만나서 연필의 사각거림이 이렇게 느껴지는 거, 뭐 이것도 굉장히 독서의 즐거움이고요. 밑줄을 그을 때 그 문장은 제가 소유하는 거니까. 일단 이거 버릇이 돼가지고요. 지금 연필을 놓으면 책을 못 잡아요.
책임감이 더해질수록 더욱 완벽해지기 위해 훈련했던 독서. 세월이 그에게 선사한 취미입니다.
책을 좋아한 건 한 십여 년 어, 정도고요. 어, 그전은 기본적인 지식 외에 뭐 독서를 이렇게 즐겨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뭐 도시에 대한 어떤 좋은 아이디어를 이제 전달하는 방법에 장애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에, 그와 관련된 이제 도시, 지리, 뭐 철학, 문학, 뭐 예술 전반에 걸쳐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죠.
독서를 즐기는 그만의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방해받지 않도록 도와줄 백색 소음, 음악입니다.
저는 그냥 침대에서 이렇게 쿠션 받쳐놓고요. 헤드폰 음악 틀어놓고, 어, 그리고 독서를 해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뭐 앙드레 가뇽과 뭐 류이치 사카모토, 어, 류의 음악을 틀어놓는데 굉장히 추상화돼 있기 때문에 독서에, 그러니까 마음은, 어, 울림이 있고 그 대신 독서에 방해는 주지 않는 거죠.
그림, 독서, 그리고 음악. 다양한 문화예술은 그가 항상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의 이런 문화적 재산은 오랜 시행착오 끝에 터득됐습니다.
너무 자신에 차가지고 아, 이 정도면 뭐 건축계 만만하다 그러고 들어왔는데 아무도 일을 안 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출근하면 어, 제 회사 앞에 선정릉이 있었는데 선정릉을 한 두 시간 정도 뛰고 산책하고 사색하고 어, 그리고 바로 옆에 라이브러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매일 그림책 보고 <laughs> 그리고 들어와서 어, 씻고 퇴근하는 거예요. 근데 어, 저는 그 시간에 제일 저를 굉장히 성찰하고 훈련시킬 수 있는 기회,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은 건축학을 전공한 후배와 함께 했는데요. 일상에서 켜켜이 쌓아온 문화는 과거부터 미래까지 이어집니다.
아, 여기 용문사 왔어요.
뭐 이런 곳도 자주 들리시나 봐요?
예, 뭐, 뭐, 실온다기보다는 이제 사찰 건축이나 사원 건축은 뭐 전통의 의미도 있지만 건축가들이 꼭 그, 어, 뭐 공부해야 되는 뭐 필수 과정이죠.
옛 건물의 자취뿐만 아니라 잠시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걸음을 멈춰선 길목의 작은 것까지도 그는 하나하나 눈여겨봅니다. 누구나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소소한 것들도 그에게는 큰 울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저게 처마가 이렇게 이루어져.
현대적인 감각으로 세련된 건축을 만들어내는 그이지만 그는 이렇게 오래된 건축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뭐 대웅전하고 지금 어물리면서 뭐 가는 뭐 저 부분이 너무 좋아요. 아마 산이 그냥 산만 있으면 그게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깊은지 이런 걸 모르잖아요. 근데 어, 저런 중첩된 기와지붕들이 어, 각각의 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 깊이감도 만들어내고 산의 전체적인 스케일도 만들어내고, 어, 이게 그 뭐 굉장히 아름답네요.
시간이 쌓여 만들어진 옛 것의 멋을 알기에 그의 현재는 잠시 이곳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건축물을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보고 느낀 것을 종이에 그려 새로운 영감을 직접 만들어내죠.
저도 이제 영화의 씬을 표현하듯이 뭐 스케치를 좀 해보는 거죠. 뭐 그때였다면 혹은 이게 앞으로 미래라면 그래서 그 전통 건축이나 우리가 뭐 오래된 건축이 아름다운 이유는 건축 자체의 뭐 미려함이나 구조적 특징 때문만이 아니고 결국은 시간의 향기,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누적된 수많은 사람들의 손때, 이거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의 예술적 취미는 과거의 아름다움과 현재의 모던함으로 미래를 그려내는 겁니다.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즐기는 이 시간들을 그는 진심으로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제 희망이 있다면 뭐 그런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도록 그 수명이 긴 건축이 됐으면 좋겠다.
그에게 예술은 오랜 시간 기억되고 늘 새로워질 수 있는 아이디어입니다.
네, 오늘 문화자화상의 주인공은 건축가인 곽희수 씨였습니다.
네.
근데 언제부터